네, 내수동교회 성도 여러분, 원남교회 권기웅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특별 새벽기도회 생명이 살아나게 하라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의 영혼이 회복될 뿐만 아니라 죽어가는 한 생명이 복음으로 살아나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이번 새벽기도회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도 함께 기도하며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내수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하고 복된 자리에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개척 때부터 박희천 원로 목사님, 그리고 박지웅 목사님, 한국교회 모든 목회자들이 존경하는 귀한 목사님들이 목회하신 교회에 제가 강단에 선다니 참 영광스럽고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제게 주신 묵상을 통해 우리 교우들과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